안녕하세요, 구두신은 농부입니다. 텃밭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오월에 심은 호박고구마입니다. 아, 백이십 일 경과됐습니다. 이 호박고구마 수확 시기가 한 백삼십 일 이상 되어야 수확을 하는데 한 열흘 정도 남겨놓고, 아, 오늘 궁금하기도 해서 맛보기 수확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풀반 고구마 반이죠. 여기 풀 정리를 한 번 해주고 말았던 것 같아요. 이 바쁘다 보니까 이 뒤집기 작업을 몇 번 해줬는데 풀 작업을 못 해줬더니 와, 이렇게 풀 반 고구마 줄기 반 막 엉망입니다. 그래도 이 고구마 궁금하기도 하고 요 내용물 한번 수확 좀 해보려고 나왔습니다. 밭을 한번 바꿔봤어요. 밭을 한번 바꿔서 심어봤는데 올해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여기 앞에 몇 개만 한번 수확 좀 해보겠습니다. 여기를 한번 줄기를 정리 한번 해볼게요. 이야, 이거 발도 못 들어가겠네. 이야, 이거 어디서부터니 니네? 어디서부터니? 어디서부터니? 야, 니네 고구마 줄기 바깥으로도 나갔냐? 와, 이러면 안 되는데. 자, 여긴가 봅니다. 여기 이렇게. 자, 풀반. 아, 풀 정리 좀 하고. 자, 이거 줄기, 줄기만 키웠습니다. 줄기만 키웠어. 야, 야, 줄기가 이렇게 길어. 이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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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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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이거 너무 줄기만 큰 거 아니냐? 이런 식으로. 야, 이거 곤란한데. 아, 곤란해. 야, 그냥 이거 줄기만 영양분이 다 밑으로만 갔네. 야, 영양분이 입으로만 갔어. 입으로만. 아, 우선 분류를 시켜보고 이렇게 분류를 시키는데 내가 지치네. 어, 내가 지쳐. 야, 풀반. 아, 이거 뭐 잠시 냅뒀다가 보통 정리 좀 해보자. 어떻게 되는 거니? 이렇게 해야 되는 거냐? 아, 뒤집기 작업을 했어도 아무 소용없네. 얘네들 그냥 줄기만. 아, 이거 줄기 치는 것도 일인데. 이야, 와, 걱정이네요. 고구마 줄기가 너무 왕성해요. 이 처음에 심을 때 여기, 여기 두 고랑은 수평심기로 심었고, 여기는 꼬지로, 보편적으로 많이 심는 꼬지로 이렇게 두 고랑을 심었었는데, 여기 이렇게 한번 여기 꼬지로 심은데 여기 한번 몇 개만 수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가 고구마. 자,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하나, 둘, 셋, 세 개만 한번 파볼게요. 근데 얘도 고구마인가? 아, 땅이 흙이 없네. 땅이 물이 없네. 수분기가 없네. 여기 비닐을 찢어진 데는 있는데 여기는 없어요. 아, 이 잡풀들이 있으니까 얘네들이 자라기가 힘들었나 보다. 야, 보이십니까? 작년에는 아예 없어서 재미없었는데 올해는 그래도 이렇게 파보니까 보이는 게 좀 있네요. 아, 나쁘지 않죠. <laughs> 이 땅을 지직 다른 데로 옮겨서 심었었으니 이런 상황이 되나? 여기도 이런 식으로. 아, 여기 줄기를, 여기가 줄기가 하나 더 있었던 거네. 그래서 하나 지우고 하나 잘라내고 그래서 안 보였던 거고, 여기도, 여기는 건너가서 소꿉놀이 하듯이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줄기예요. 그다음에 역시나 처음에만 보였고, 야, 이게 단가 보네. 흐흐 흐흐, 이거 뭐 좀 기다려야 되나? 와, 없네. 역시나. 흐흐, 없어요. 야, 이 땅은 이매 하나. 자, 자, 그래도 이쁘게 나온 건가요? 호박고구마. 우, 이렇게 나왔고요. 또 이쪽은 오, 보여주네. 오호, 오호. 이 시기만 좀 더 있으면 됐으려나? 우후, 우후. 이렇게 반대쪽으로. 야, 우후. 올해 좀 작년보다 난데요? 우후. 이야, 작년보다 낫네. 거기까지 갔니? 이야, 보이십니까? 한 줄기에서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이야, 한 줄기에서 여덟 개. 처음 캐본 거. 아이고, 손맛 좋은데? 하나, 두 뿌리. 자, 마지막으로 여기 세 뿌리. 세 뿌리. 야, 이거 작년보단 안 돼요. 이야, 작년보다 나. 기분 째진다. 너는 아니구나. 자, 자. 아따, 없네. 손맛이 없네. 손맛이 없어. 보인다. 이거는 호박고구마가 아닌데? 중간중간에 빵꾸 나갖고 제가 모종을 보식했었는데 이건 호박고구마가 아닌데? 방울고구마인데? 으아, 세 개. 아따. 이렇게 세 개에서 뭐 나쁘지 않죠? 자, 일곱 개, 세 개. 이야, 작년보다는 훨씬 낫습니다. 먹기 사이즈, 먹는 사이즈 딱 좋아요. 이렇게 여기도 작년보다는 훨씬 낫습니다. 아, 그럼 궁금한데 여기도 하나만 해볼까? 수평심기? 수평심기, 수평심기는 어쩐가 궁금하네. 그러면 수평심기, 여기 수평심기도 한번 샘플로 두 개만 한번 수확해 볼게요. 하나, 두 줄기. 이 줄기가 엄청 컸는데 모르죠? 얼마나 나올려나? 자, 그러면 비닐을 뜯고, 자, 수평심기도 잘 나왔으면 좋겠다. 어, 뭐야, 없어? 없어. 아, 꼬지는 나왔는데 수평심기는 안 보여주네요, 얘네들이. 야, 이거 뭐야? 아이고, 야, 모냐니네. 야, 수평심기 끝나는 거야? 야, 줄기가 무성하니까 안 보이네. 아유, 괜히 가봤다. 괜히 캐봤어. 뭐야, 뭐 이렇게 깊게 들어갔냐? 아이고야, 한 뿌리에서 하나, 니, 아이고야. 야, 수평심기는 올해는 안 나왔네. 아따, 작년에는 수평심기가, 수평심기가 더 수확량이 좋았는데. 야, 수확량 큰일 났다 이거. 오메. 아, 깊어하기. 아이, 큰 거를 품고 있었네. 큰 거 하나만 품었네. 아이, 에이, 역시 뿌리만 무성하고. 아, 수평심기 기대했는데 그냥 나가라. 아, 공을 맞춰. 야구공 하나 나왔네, 야구공. 아, 여기에 줄기만 무성했고, 이거 보십시오. 줄기가 몇 가닥이야? 한 열 가닥 나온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는 축구공 하나, 아니 야구공 하나. 아, 이렇게 야구공처럼 또 만들어졌냐? 아유, 너도 힘들었겠다. 하나 때문에 하나 나오냐고. 봐도 없어요. 아, 와, 올해 수평심기보다 꼬지 심기가, 야, 이렇게. 아이고, 그래도 한번 먹을 거 나왔습니다. 요거 맛보기로 한번 쪄 먹고, 아, 수확은 해도 될 것 같아요. 크기가 딱 먹기 좋은 사이즈, 딱 좋아요. 다음 주부터 이 식장이다 보니까 한 고랑 한 고랑씩 이렇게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그 기대 이상입니다. 저는 기대 이상으로 이렇게 저 중간중간에 깨가 있는 게, 들깨가 있는 게, 작년에 여기다 들깨를 심었었는데 그냥 들깨가 자라길래 냅뒀는데 어, 너무 잘 자라서 꼬투리까지 다 맺혀 있어요. 저 들깨도 조만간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냅뒀는데 엄청 무성해요. 손은 안 댔거든요. 그리고 고구마 줄기들도, 아, 이 고구마 줄기 진짜 너무 튼실하게 잘 자랐어. 아, 조금 아쉬워요. 아, 백이십 일 된 호박고구마 이렇게 한번 맛보기로 이렇게 다섯 개죠. 다섯 줄기를 수확해 봤습니다. 크기나 사이즈는 딱 먹기 좋은데 수확량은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. 그래도 뭐 자가소비용이니까 이 정도 만족하고 수확을 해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많이 덥습니다. 주말에 잠깐 나왔는데 많이 땀이 엄청납니다. 이 텃밭일 하시면서 이 휴식과 수분 섭취 챙기시길 바랍니다. 저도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쪽파를 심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텃밭에서 구두신은 농부였습니다. 아이고, 우리 마누라가 좋아하는 고구마 한번 먹자.